아니에요 날라리 맞추면 뭐 어쩔 건데.
집사부일체?
네, 거기서
그래서 뭐 하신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제이블랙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이쪽이 앞이면 이쪽은 뒤다.
할 수 있어요. 십일자로 다리를 놓고 서요. 오른쪽 앞꿈치를 들어 오른쪽으로 다시 놔. 그 다음에 왼쪽도 왼쪽만 들어. 다시 놔. 반대. 뒤꿈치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보내요. 다시 제자리. 앞꿈치 가서 뒤꿈치 제자리. 앞꿈치 뒤꿈치 제자리. 앞꿈치 뒤꿈치 제자리. 따 제자리 따 제자리 따 제자리 따 제자리 따. 좀 프리하게 프리하게. 빠르게.
Vai, esse é o D J C K, hein? Produzindo mais uma no mundo de Nárnia. Ó, é o bicho, hein? Oh, nananá, oh, nananá, oh, nananá, oh, nananá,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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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naná, oh, nananá.
바닥.
A maioria das amigas da minha ex Produzindo mais uma no mundo de Nárnia. Ó, é o bicho, hein? Oh, nananá, oh, nananá, oh, nananá, oh, nananá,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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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naná, oh, nananá. A maioria.
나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몸매 틀어줘봐.
I be like, hold on, wait a minute, girl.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꼬셔야지 꼬셔야지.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yeah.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Alright, yeah, yeah. 네 앞에 서면 비욘세 엉덩이도.
집에 좀 가자. 그러면 우리나라 그 뭐 아이돌 포함해서 아, 이 친구는 진짜 춤선이 좋다.
네. 잘 춘 아티스트는 저는 일단은 보아입니다. 그냥 일 순위.
예.
요즘 아이돌 여자 가수들은 다 솔직히 너무 잘해요.
음. 예.
근데 그중에 저는 ITZY?
음. 있지.
네, 그러니까 누구가 아니라 그냥 ITZY 친구들이 네, 키도 큼직큼직하고 날씬날씬해가지고 힘이 없을 것 같은데 힘이 되게 좋고 연습을 얼마나 시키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보면서.
음. 있지 좋아해. 예. 팀이. 음. 남자 중에선 이 사람 춤출 때 멋있다.
남, 남자는, 남자는 일단 방탄이죠. 제가 동방신기 얘기하고 싶은데 동방신기도 너무 멋있죠.
아.
근데 요즘 시대로 따라가야 되잖아요.
예.
또 이런 게 방탄이죠.
음.
요즘에 또 방탄 아닌가요?
아니 누나 근데 생각보다 야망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야망 커요. <laughs>
춤 질문을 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어요.
네.
대형 기획사 춤 특징.
네. 에스엠의 춤의 특징은 진짜 칼군무예요, 사실.
어.
딱 정해진 대로.
음. 아.
그래서 저희 콘서트 할 때도 노는 분위기가 있어요. 그 또 정해진 위치에서 정해진 안무로 놀아야 돼요.
근데 뭐 예를 들어 아이린 씨가 나중에 나중에 이러면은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야죠. 반면 와이지는 약간 자유분방한 느낌의 춤 스타일을 선호하죠.
음.
네.
제이와이피는
제이와이피도 정해져 있는, 근데 색깔이 좀 달라요.
약간 파랑색? 누나 아까 전에 내가 아까 돌발 행동에서 좀 놀랐지? 아무튼 저는 그래서 진짜 뭐 모바일이니까 이런 표현 써야 되죠. 이게 딱 적절할 것 같아. 새끈하게.
<laughs>
아까 전에 그 뭐야 가시나 하실 때 진짜 총 꺼내주느라 뒤에서 아까 몇 명 피했어요.
네네네.
어, 그게 확 딱 이렇게 그냥. 저는 근데 율동 감각은 좀 기본적으로 있는 편이에요. 몸도 유연하고.
음, 네네.
기본.
어, 그러면 선미 씨 날라리 한번. <laughs> 안 되겠다.
아, 네.
아니 멋있게 딱 하다가 빠빠
어, 그게 멋있더라고요. 저 그걸 알려주세요.
이거요?
네.
이거는 이렇게 다리를 기마 자세로 앉아요. 앉은 다음에 어, 골반을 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여기서 골반을 밀어요.
네.
뒤꿈치를 들어요. <laughs> 근데 <laughs> 박자에 맞춰서 쿵, 타, 타, 시작.
왜? <laughs> 왜? 바뀌어.
쿵, 타, 타. <laughs> 그래서 째려봐야 돼, 앞에 정면을. 너 진짜 가만 안 둬, 약간 이런 걸로. 니네가 뭔데 내 뒷담을 까. <laughs> 쿵, 차, 차. <laughs>
어, 근데 이렇게 골반 쓰는 춤들이 되게 많잖아요. 뭐 비욘세도 그죠.
맞아. 네, 맞아요. 그거는 이제 중심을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저도 유연하지 않아요?
네.
아, 싱글레. 다음 동작.
다음 동작?
아까 총 꺼내는 것도 좀
그럼 그거 한번 해보세요.
그거 유명하잖아요.
차라리 총 꺼내는 거. 그러니까 그게 제일 유명하니까.
가시나는 제가 라디오에서도 많이 하거든요.
아, 이렇게 준비 동작이 많으면 안 돼요. 그냥 한 번에 팍 꽂아야 돼. 한 번에 팍! 멋있어 보여. 이런 가사 그러면 이렇게 그냥 팍!
아, 표정을.
너 진짜 너가 나를 버리고 가? 다 죽었어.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차! 띠띠띠띠 보고! 띠띠띠띠 꺾고! <laughs>
근데 어, 나 잘해.
아, 잘했어. 띠띠띠띠 찌르고 천천히 움직이다. 쳐다보고 천천히 움직이다.
음.
꺾고 천천히 움직이면서 웨이브 한번 타주고, 그 다음에 저쪽에 있는 놈을 쏴버려. 다, 그렇죠.
아, 이렇게 스토리를 넣어주시니까 배우기가 쉽네.
아, 아 그래요?
예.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럼 날라리도
<laughs>
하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근데 마지막 왼쪽으로.
랄랄랄랄랄.
왼쪽 할 때 고개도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 마지막 네 번째 때 고개까지. 왼쪽, 오른쪽 크게. 랄라 <laughs> 시작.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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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laughs>
뒤에 거. 나 이거 배우고 싶어.
어, 엉덩이 돌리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가슴 한번 쓸고 잡아. 그다음에 골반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는데 시선 이쪽. 아, 정면. 그렇지. 째려보면서 두 번 돌리고.
똥 마려워 보이지 않아?
준비 둘 셋. 골반 오른쪽 왼쪽 머리 골반 엉덩이 돌리기. 머리 다시.
어휴 오늘 찢었다. 누나 우리 아까 풀메로 만났는데 나 쌩얼 됐어요.
<laughs> 저도 땀 엄청 났어요 지금.
누나 나 쌩얼 됐어.
아, 근데 생각보다 잘하세요.
어 나 근데 생각보다 오늘 흥이 너무 올랐어. 하나 더. 네,
아, 그럼.
아니 이게 제가 놀고 싶을 때 보여준 정도거든요.
아, 진짜.
이태원 갈 때만 보여. 오늘 그래서 마지막 질문이 지금 준비돼 있어요.
아, 네. 끝나지 않았네요.
어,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했던 거예요.
네네네.
어머님이 누구예요?
<laughs>
어머님한테 영상 편지 해도 괜찮아요?
네.
오늘 오늘 이 인터뷰의 목적이었어요.
안녕, 엄마. 다들 엄마가 누군지 궁금해하셔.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되었네. 어. <laughs> 아, 부끄럽다. 엄마 항상 어, 내 든든한 버팀목이 되셔서 너무 고맙고, 나중에 엄마 언제 한번 엄마를 보여줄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또 꼭 엄마를, 엄마랑 같이 가서 엄마를 소개해주고 싶어. 네. 뭐, 뭐, 막 장황하게 엄마한테 얘기하기에는 조금 부끄럽고, 항상 고맙고 엄마, 엄마 사랑해.
이게 뭔가 감정이 터질까봐 조심하네.
아, 네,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그죠?
네. 아니, 제가 인스타에다가 올렸어요.
오늘 예. 예.
저희 어머니 사진을.
오 진짜요?
너무 궁금해하셔서 저희 어머니입니다 하면서 사진 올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 오셔가지고.
어머님이 아 <laughs> 진짜요? 어. 어. 유아 씨 아세요? 유아 씨? 예, 프로 이름이 인사이더인데 이 사이더 하는 딱 그거, 그거 제스처 있잖아요.
네.
그걸 만들어 줬어요.
어, 네네. 네네네네.
인사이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서 같이 마무리.
네, 좋아요, 좋아요.
뭐 수정할 부분이 수정하신다면서요?
네.
어, 저?
괜찮아요?
네. 저는 좋은데?
귀찮아서 좀 집에 가고. 인싸. 오늘은 근데 인싸뷰니까 인싸뷰.
인싸뷰!
인싸.
인싸뷰!
I'm the shh, be quiet. I've been on that low hater diet. I'm the shh, be quiet. I've been on that low hater diet. Cause I just woke up and I feel some type of way. I get all choked up when I see how much I made. And I feel so good, like James Brown in his day, singing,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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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me do. Watch me. Watch me do. Watch me. What I do. Watch me. And let me hear you sing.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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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유나!